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십일 인승 차량이고요. 어, 그랜드 스타렉스 차주님들은 아시지만 요 뒤쪽에 운전석이랑 조수석을 빼놓고는 전 시트가 다 이 점씩, 허리만 잡아주는 이 점씩 벨트예요. 근데 요 차주님께서 가족이 많으신데 전 가족 다 타고 다닐 때 안전하게 모두 이제 삼 점씩 안전벨트를 하고 싶다 하셔서 의뢰를 해 주셔가지고 오늘 그 작업을 해봤어요. 그래서 요 시트를 그냥 스타렉스 거에다가는 안전벨트만 이식하는 건 안 돼요. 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해버리면 요 두께가, 스펀지 두께가 얇아서 사람이 앉았을 때 벨트 뭉치 때문에 어깨가 베겨서 사람이 앉지를 못해요. 그래서 스타리아 시트랑 스타렉스 시트랑 서로 짜집기를 해서 전체 다 삼 점씩 안전벨트를 하게 작업을 해봤고요. 이렇게 하면서 원래 그랜드 스타렉스에는 이 열의 회전 기능이 있잖아요. 그 회전 기능도 그대로 다 살려드렸고요. 요 보조석도 이렇게 벨트 해서 가운데 보조석에서도 벨트를 착용할 수 있게 삼 점씩으로. 그리고 이제 사람 뒤로 지나다닐 때는 접어서 가운데 이제 통로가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통로 작업을 해주고, 요 뒤에 삼 열도 똑같이 삼 점씩 다 전체로 세 좌석 다 삼 점씩 할 수 있게 됐고요. 얘도 똑같아요. 뒤에도 얘도 접이식 해서 이제 사 열까지 넘어갈 수 있게 작업을 해봤어요. 그리고 맨 뒤에 사 열 시트도 세 좌석 다 여기, 여기, 여기 세 좌석 다 삼 점씩 안전벨트 사용할 수 있게, 그러니까 열한 좌석 모두 삼 점씩 벨트를 착용할 수 있게 작업을 했고요. 그리고 원래 이제 그랜드 스타렉스 순정 시트는 요 등판이 아예 안 움직이잖아요. 근데 요거 스타리아 거랑 교집합해서 얘 짜집기해서 이제 레일에 맞춰서 만들어 가지고 기능 다 살려드리고, reclining도 원하시는 각도에서 다 될 수 있게, 그리고 폴딩, 그리고 시트 레일 전체로 다 해서 깔끔하게 작업을 해봤습니다. 이 작업하는데 시간 엄청 오래 걸려요. 미리 예약해 주셔도 하루에서 이틀은 주셔야 되고요. 비용은 좀 만만치가 않은데 뭐 찾으실 분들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비용 때문에. 어쨌든 이제 안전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전좌석 다 삼 점씩 안전벨트를 하고 싶으시는 작업도 이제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.